오늘은 창조시대에 이어서 이제 족장시대를 살펴봐야 하는데, 족장시대는 창세기 12장부터 해서 50장까지 꽤 많은 분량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세 사람이 등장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 성경을 이렇게 읽어 가다 보면 너무 이게 이야기 자체가 재밌으니까 그 이야기 자체에 몰입이 돼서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배경들이나 성경 전체 안에서 이 세 사람이 어떤 위치를 가지고 우리가 읽어야 되는지를 좀 망각하고 그냥 읽어버리는 수가 많은데, 뭐 단순히 너무 쉽게 그냥 은혜를 받아버린다든지, 은혜 받는 것도 문제야. <laughs> 그 은혜를 받더라도 어떤 맥락 가운데서 이제 이 이야기가 진행되는지를 우리가 좀 알고 은혜를 받는 거랑 좀 완전 좀 차원이 다르겠죠. 오늘 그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보는데, 족장 이야기를 이제 읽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뭐 족장이라고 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까지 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셉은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우리가 다른 성경 어떤 구절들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소개를 하실 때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요셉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laughs> 부분은 없거든요. 요셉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대표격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요한 사람이긴 하지만, 야곱 스토리 안에 요셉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셉이 족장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사람을 들어서 우리가 언약의 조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가 이제 족장 이야기, 그리고 요셉 이야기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지만 야곱 이야기 안에 있다. 그러면 이 족장 이야기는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가? 세 사람 다 나름대로 특징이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쭉 끌어가고, 뭐 우리가 구속사 안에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죠. 뭐 믿음이란 무엇인가, 구원이란 무엇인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뭐 신자의 삶에 대해서, 뭐 조직 신학적 용어로 하자면 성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이런 주제들, 중요한 구속사의 주제들에 대한 어떤 모형론적인, 모델적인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여행하다 책을 보시면은 33페이지 보면 이렇게 쭉 아브라함이 이동하는 과정에 대한 또 지도가 있고, 뭐 다른 족장들도 지도들이 있어요. 중요한 건 이 족장들이 이제 말 그대로 유목민들 아닙니까? 족장들, 고대 근동에 양들 이끌고 돌아다니면서 텐트 치고 거기서 살고, 좀 지나면 뭐 기근 들고 하면 또 이동하고, 또 우물 팠다가 우물 물 나오면 우물 근처에서 또 살다가 또 누가 텃세 부르면 또 이동하고, 막 그런 게 이제 유목민들의 삶인데, 부족 체제의 삶인데, 그래서 이동이 되게 잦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 하다 보면 오늘날은 여기 있다가 오늘날은 저기 있다가 막 이 지명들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막 그 약간 헷갈리거든요. 근데 또 이 이동하는 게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각 지명들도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들을 가지고 있고, 사실 이 족장 이야기들, 족장 이야기들을 잘 이해하는 방법은 뭐냐면, 각각의 이동하는 흐름들을 잘 살펴보면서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메시지들을 잘 정리를 하면 우리가 족장 이야기들을 훨씬 입체적으로 또 정확하게 또 잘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다뤄가는데 각 족장들의 이동 과정을 살펴보면서 차례차례 메시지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아브라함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브라함에 대한 분량을 제일 많이 가지고 올 겁니다. 자, 아브라함이 어디 출신입니까? 갈대아 우르. 많이, 많이 들어보셨죠? 갈대아 우르. 갈대아 우르는 어디 있습니까? 메소포타미아 남부에 있습니다. 자, 갈대아 우르에서 이제 하란으로 이동하는 과정의 이야기인데, 먼저 시작은 사도행전 7장 2절을 보면 갈대아 우르에 아브라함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 혼자 살았던 게 아니죠. 가족이 있고 가족의 아버지는 데라입니다. 데라. 창세기 11장에 보면 마치 데라의 주도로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데라가 주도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데라가 주도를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데라에게 나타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도행전 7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여기는 다신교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히 이제 저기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 수메르 쪽의 사람들은 달신을 섬겼습니다. 그 메소포타미아 신 중에 난나 맞을 겁니다. 난나라는 달신이 있는데 그 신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이제 신들도 섬기고 또 주신은 달신이고 그랬는데 또 새로운 신이 나타나가지고 어디를 가라 그러니까 상의를 했겠죠. 그러니까 근데 마침 무슨 일이 있었냐면 창세기 11장 28절을 보면 데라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데라의 아들이 죽었고 집안이 이제 상황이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결혼을 했는데 사래가 이제 아기가 나올 때가 됐는데 이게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아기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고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아기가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들이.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아기가 안 나오고 있고 한쪽에서는 아들이 죽고 있고 이 집안이 되게 위기인 거예요. 예? 그때 이제 <laughs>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걸 상의를 하니까 데라 가야 될 것 같다. 이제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해서 떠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장에 보면 데라 주도로 해가지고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꽤 먼 길인데 수백 킬로 되는데 이제 거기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쭉 저기 메소포타미아 완전 남부 끝에서 저 북부 끝으로 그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란에 정착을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약속의 땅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저기 정착을 해버린 게 문제인 겁니다. 왜 정착을 했느냐? 갈대아 우르가 달신 숭배지라고 했죠. 근데 저기 하란도 달신 <laughs> 숭배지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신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착을 할 만한 거예요. 그리고 하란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일찍부터 농사가 시작됐기 때문에 또 교통의 요충지기도 하고 되게 살기 좋은 그런 동네였습니다. 저기에 그냥 같이 간 친척들이 싹 다 정착을 해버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 이제 12장으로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안 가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은 왜 안 가냐 그 말인 거예요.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가라고 했는데 이제 하란에 정착하니까 왜 멈추냐, 계속 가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때 이제 데라는 남아요. 데라는 보통 어떤 사람 데라가 죽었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근데 데라가 이때 145살입니다. 145살 때 아브라함이 독립을 해서 이제 롯을 데리고, 조카 롯을 데리고 간 이유는 아마 불임의 상태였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 롯이 상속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롯을 데리고 간 것 같아요. 이제 양자격으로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이 무리가 떠나고 이제 데라는 145살 때 저기 남고, 데라가 언제 죽냐면은 하란에서 205살 때 죽습니다. 창세기 11장 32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떠나고 난 이후에도 60년 정도 더 하란에 살고 데라는 죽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75세 때 떠나고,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하란에서 이제 넘어간 거예요. 이제 사라를 데리고 롯을 데리고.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이제 12장에 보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와서 처음으로 정착했던 데가 어디냐면 세켐입니다. 가나안 북부지방. 세켐도 이제 뒤에 또 야곱 이야기에서도 나오지만 세켐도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여기도 수풀도 있고 또 물도 흐르고 세켐이 살기 좋은 동네고 예로부터 오랫동안 사람들 많이 살았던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넉넉하고 하니까 사는데 문제는 뭐냐면 텃세가 심한 거예요. 메소포타미아에서 넘어온 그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사람들에 대해 이제 텃세가 심하다 보니 자꾸 남방으로, 남쪽으로 계속 밀려서 내려오는, 우리도 이제 현대인들도 보면은 뭐 어디 중심지에 살다가 뭐 텃세 심하고, 요즘은 뭐 텃세라기보다는 그 뭐랄까 물가 비싸고 살기 힘들어지고 그럼 계속 변방으로 밀리잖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계속 중앙으로 가는 건 이제 정착을 잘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건 계속 밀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순이죠. 약속의 땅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왔는데 내 땅은 하나도 없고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많고 이 사람들이 계속 텃세 부리고, 그게 참 모순인 거예요. 그게 진짜 그러니까 이 족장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핵심은 뭐냐면 믿음 붙들고 산다는, 약속 붙들고 산다는 게 뭔가. 그러니까 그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거 한마디로 얘기하면 약속 붙들고 사는 건데, 이 약속 붙들고 사는 삶의 특징은 뭔가? <laughs> 뭐 밀려가는 삶인 거예요. 계속 이제 밀려가다가 이제 베델로 내려오죠. 베델에서 이제 제단을 쌓습니다. 여기서 예배를 드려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베델이 창세기에서 계속 중요한 예배드린 지역으로 나오는데 몇 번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쨌든 12장 8, 9절에 이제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좀 잘 살게 해주십시오, 막 이렇게 기도했겠죠.
근데 잘 살기는 그냥 또 계속 밀려갑니다. 어디까지 밀려갑니까? 자, 브엘세바까지 이제 밀려가서 네게브까지 밀려가서, 네게브는 지금 사진에서 보듯이 지도에서도 보듯이 완전 남방입니다. 이제 황무지고, 뭐 오아시스 뭐 그 정도로 이제 물이 좀 있는 데는 이제 브엘세바 저 지역이고, 브엘세바는 이제 약속의 우물 이런 뜻이잖아요. 저기 물이 좀 나는 거예요. 그 외에는 다 황량한 지역인 겁니다. 네게브까지 내려와가지고 저기서 이제 변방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더 내려가면 이제 애굽인데, 애굽 가면 이제 약속의 땅을 떠나는 거니까 이제 가면 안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기근이 든 거예요. 약속의 땅이 기근이 든, 약속의 땅에 왔더니 텃세 부리고, 약속의 땅에 텃세 부리면서 밀려나가다 저 끄트머리에 약속을 붙들고 겨우겨우 살고 있는데 엄청난 기근이 든 거예요. 이게 이제 믿음의 삶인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애굽으로 갈 거예요? 굶어 죽어도 약속 붙들고 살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으로 간 거예요. 애굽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큰 사달이 납니다. 뭐 잘 알고 있듯이 이제 사라 사건이 발생하게 됐죠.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사라가 할머니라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평균 수명으로 생각을 해야죠. 평균 수명이 이제 뭐 175살 뭐 이렇게 죽으면 우리는 이제 뭐 오늘 한 100살 정도 살잖아요. 뭐 앞으로는 120살까지 <laughs> 산다고 하는데, 평균 수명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저희 아버님 시대 때 뭐 40, 50대와 완전 아저씨, 조금만 더 지나면은 좀 할아버지 느낌 들고, 제가 지금 46이거든요. 완전 청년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님 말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겁니다. 이게 좀 다르고, 아브라함 시대 때는 이 사래가 할머니가 아니라 이제 가임기 거의 끄트머리에 있는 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아름다움 유지되고 있는 여성입니다. 저희 여성을 데리고 여러분 지도에서 보듯이 이제 애굽과 가나안은 딱 나라의 경계가 나눠지지 않습니까? 애굽은 이제 아프리카, 그리고 가나안은 셈족, 아시안계. 그러니까 아프리카계 사람들이 봤을 때 셈족 여인은 백인과 가까운 거예요. 막 하얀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서부터 염려하지 않습니까? 염려할 거면 가지 말든가. 가서부터 이제 염려를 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나를 죽이고 당신 데려갈 것 같다. 나 그런 생각 자꾸 든다. 나쁜 생각 든다. 그러면서 죽는 소리 하니까 막 사래가 그러면 뭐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로 누이라고 하기로 하고 그랬는데 누이라고 하니까 안심하고 데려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렇게 이제 얄팍한 꾀를 쓰면 안 된다는 걸 이제 아브라함이 애굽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깨닫게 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아브라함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거부가 되어서 돌아오게 합니다. 이제 파라오가 사라를 데리고 갔다가 그날 밤에 이제 하나님 나타나셔가지고 죽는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돈을 신부값으로 줬는데 이걸 다시 되돌려 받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걸 다 데리고 다 가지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합니다. 이게 딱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림인데, 어쨌든 약속의 땅에 돌아왔는데, 그래서 이제 어디에 정착을 하냐면은 이제 장차 이제 헤브론 쪽에 정착을 하긴 할 건데, 자, 그 전에 엄청난 거부가 되어서 돌아왔잖아요. 엄청난 거부가 되어서 돌아왔는데 자꾸 이제 싸우게 되는 거예요. 롯의 사람들이랑 목자들이랑 아브라함의 목자들이랑. 그러니 이제 갈라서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근데 참 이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롯 같은 경우에는 양자 개념으로 데려왔어요. 상속자예요. 근데 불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약속을 믿으면 이제 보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애굽에서 죽을 뻔하다가 자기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파라오, 이집트 때 파라오의 왕까지도 하나님께서 좌지우지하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걸 이제 아브라함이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보내줍니다. 롯을 보내주고, 롯은 이제 소돔과 동편을 보면서 소돔과 고모라 좋은 땅 택하라 그러니까 진짜 좋은 땅 택하잖아요. 눈치도 없이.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허탈하게 이제 롯의 뒤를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러죠. 아브라함에게 뭐 그렇게 허탈하게 보고 있냐? 너 눈 동서남북 다 봐봐라. 모든 땅 너한테 다 줄게. 그리고 지금 롯이 막 떠날 때 티끌이 확 일어날 거 아닙니까? 이 먼지 봐라, 이 티끌 봐라. 이 티끌만큼 너 자손 많게 해줄게. 그렇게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한번 하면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기름진 땅은 이제 롯이 택했으니까 이제 기름 없는 땅 택해야죠. 그래서 이제 유다 저기 산지 그 위쪽에 산악지대인 이제 헤브론 쪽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헤브론에서 이제 잘 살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 롯 같은 경우에는 좋은 땅 택해서 기름진 땅 택해서 소돔과 고모라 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때부터 롯에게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laughs> 그 인생 몰라요. 인생 모른다는 건 뭐 기름진 곳으로 생각하고 갔는데 거기가 소돔과 고모라일 수 있다니까. 그래서 저 동방연합군이 쳐들어와서 저 다 메소포타미아 애들이거든요. 쟤네들이 이제 상납금 안 낸다고 깡패 자식들이 내려와가지고 다 약탈하고 침공하고 해서 롯과 그 가족들까지 싹 잡아가지고 저기 포로로 사로잡아 갑니다. 노예로 사로잡아 갑니다. 그래서 저기 이제 쫙 훑고 단, 저 보이죠? 저 단에서 이제 쉬고 있어요. 자, 이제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얘기를 듣고 아브라함이 아이 그 꽃이다. 너도 한번 고생을 해봐야지. 눈치 없이 네가 좋은 땅 택할 때 내가 알아봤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이 길리 혼자 318명을 데리고 시간이 좀 지난 거죠. 몇 년. 이 아브라함이 이제 굉장히 믿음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믿음 또 다른 면에서 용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의 스토리는 믿음이 성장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기습작전을 통해서 이제 롯을 구출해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제 참 재밌는 사실이죠. 내려오는 길에 지도에 딱 보면 헤브론 그 위쪽에 살렘 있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영웅 같은 경우에는 방구석에 있는 사람도 나가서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얻어 터져요. 이제 막 승리해서 돌아왔는데 막 집에서 놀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포로 다 잡아가지고 이제 전리품 가지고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제 살렘 왕 멜기세덱이랑 소돔 왕이 나와서, 소돔 왕 이름도 안 나와요. 소돔 왕이 나와가지고 이제 영접을 합니다.
살렘 왕은 이제 막 하나님께 찬양하니까 아브라함이 십일조 내고, 소돔 왕은 막 깐족거리죠. 뭐 네가 뭐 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브라함이 이제 열받아가지고 전리품 내가 너 다 줄게. 내가 전리품 뭐 내가 어차피 당연히 내 거지만 그 네가 뭐 전리품 네 가지고 롯은 포로는 사람들은 네가 가지고 전리품 네가 가지고 사람들은 풀어서 다시 우리에게 돌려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브라함이 다 가져라, 다 가져라, 다 필요 없다. 전리품까지 다 가져라. 내가 소돔 왕이 이걸 줬다라는 얘기를 들릴까봐, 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봐 이런 사람으로 아브라함이 이집트에서의 있었던 그 믿음의 경험이 아브라함의 신앙 형성에 아주 충격적인 토대를 만들어 준 겁니다. 나쁜 일이 늘 나쁜 건 아닌 거죠. 그래서 믿음의 토대를 잘 쌓은 아브라함의 모습이 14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15장에 넘어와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진짜 언약을 맺는, 그러니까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제 계속 이제 입에 넣어주고 그렇게 심어주고 그런 역할을 했다면 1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걸고 이 언약을 지킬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참 창세기 이야기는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믿음이란 뭐냐? 약속 붙들고 사는 삶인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를 했어. 그 약속이라는 것은 뭐냐면 현재형이 아니라 미래형 아닙니까? 그 미래의 소망을 붙들고 현실을 믿음으로 이겨내며 가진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어떤 삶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계속 이제 보여주는데, 횃불 언약이란 거면 고기를 쪼개놓고 하나님 횃불이 지나가죠. 하나님 자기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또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는데, 약속의 내용은 땅과 자손인데 요 문장 주변에 있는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아브라함 얘기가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내용이고, 왜냐하면 창세기 자체가 독자들이 시내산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한 동시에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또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의 이야기도 한 거예요. 우리 믿음의 조상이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신 이 땅과 자손의 약속은 이 맥락을 보면 왜 이 약속을 하셨냐면, 단순히 아브라함을 복을 주겠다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열방의 복을 주려고, 열방의 복이 되게 하려고, 열방의 복이 되는 제사장 역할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어떻게 아브라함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열방의 복이 되는가? 그게 뭐냐면 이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 아닙니까? 열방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창세기 18장 18, 19절을 보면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인데 어떻게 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느냐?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내가 그들을 택했다. 그를 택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 오늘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지켜 행하고 이로 말미암은 결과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뭔데 세상은 욕심부리며 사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걸 보고 그 빛을 보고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아, 이런 나라가 있구나. 이런 백성이 있구나. 이런 신이 있구나. 그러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오는 이제 그런 모습이 하나님의 설계다, 믿음의 약속의 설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걸 이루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제 의와 공도를 행해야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가는 과정 가운데 자연스럽게 의와 공도를 행하게 된다라는 이제 그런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이스라엘 이야기는 딱 구조가 서로 동일한 패턴으로 엮여 있습니다. 그냥 아브라함의 얘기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부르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넘어오자마자 가나안의 기근을 경험했죠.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자마자 광야의 기근, 뭐 배고픔, 목마름 경험했죠. 그리고 좀 지나니까 동방연합군이 침공했죠. 이집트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 시작하자마자 아말렉의 침공을 받았죠. 전쟁에 승리하는 그런 장면들을 또 경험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또 그 지나니까 요 침공이 지나니까 횃불 언약을 맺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제 점점 이제 믿음의 시험을 하나님께서 해가십니다. 이제 뭐 중간고사 치고 기말고사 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40년 광야 생활 자체가 이제 시험. 그래서 성경 보면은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자체를 시험으로 묘사하는 구절, 신구약 구절이 많죠. 바울도 그렇고. 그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끝이, 횃불 언약이 끝이 아니라 이제 할례를 요구하시면서 그 나중에는 이제 이삭을 요구하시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아브라함 이삭을 드리잖아요. 이게 이제 믿음이란 무엇인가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지막은 뭐예요? 가나안 땅에 믿음으로 가나안 땅 들어가는데 그 원주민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믿음의 전쟁을 통해서 이제 승리하는 이게 이제 마지막 성취의 장면인 겁니다. 그냥 이게 전체가 구원과 믿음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구원이라는 것은 죽어서 천당 가는 개념이 아니라 훨씬 풍성한 개념이고, 믿음이라는 것은 뭐 믿습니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삶의 총체적이고 종합적인 그런 약속 붙들고 실제 영적 전투를 벌이면서 승리하고 살아가는 그런 아주 현재 진행형적인 그 내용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독자 이스라엘을 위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오늘 우리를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헤브론에서 그렇게 살고 행복하게 잘 살다가 나중에 또 이제 브엘세바로 또 내려와가지고 살다가 이제 뭐 또 기근이 들어서 저 블레셋으로 갑니다. 블레셋으로 갔다가 이제 사라를 또 이제 누이로 속인 사건이 또 한 번 더 발생하게 되고, 또 한 번 또 괜히 사라 건드리려고 했다가 이제 이번에 블레셋의 왕인 아비멜렉 욕을 먹고, 다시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에 정착하냐면 브엘세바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결론 장면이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삭이 이제 21장 드디어 75세 때 약속하셨던 이삭에 대한 약속이, 자손에 대한 약속이 100살에 가서 25년 뒤에 <laughs> 성취가 됩니다. 그래서 끝나는 것이 하나의 22장은 뭐냐면 이제 마지막 기말고사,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바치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브라함이 80km를 자기 자녀를 데리고 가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리아산은 잘 알고 있듯이 저기가 시온산 아닙니까? 예루살렘 시온산. 저기 이제 제단이 나중에 성전이 세워지게 되고, 이 아브라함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은 전체 이스라엘 역사를 다 담아내고 있고 믿음의 역사를 다 담아내고 있고 오늘 우리의 중요한 신앙의 모델의 모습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 이야기는 굉장히 그러한 중요성을, 신학적 중요성을, 구속사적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 아브라함을 읽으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풍성하게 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창세기 22장 이 구절을 읽고 아브라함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 믿음의 순종, 이걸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아브라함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족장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